내가 이쪽 맞나?
맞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뮤지컬 더픽션 공연과 함께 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레이헌트 역 김도빈입니다. 방금 저희 더픽션 오백 회 공연을 마쳤습니다. 이천십칠 년 제십일 회 딤프 창작 지원작으로 시작한 뮤지컬 더픽션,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일 년, 이십삼 년 그리고 올해 공연까지 총 오백 회의 공연을 맞이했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순간에 함께해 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이 작품은 팬심 그리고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위로와 애정을 담고 있는데요. 자, 다시 이 작품은 팬심 그리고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위로와 <laughs> 애정을 담고 있는데요. 공연하면서도 저희도 위로를 많이 받지만 모두 함께 위로받는 따뜻한 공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어, 소감을, 오백 회를 맞이한 소감을 한마디씩 해볼까요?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어, 화이트 이스만 역할을 맡은 박준형이라고 합니다. 어, 우선 이렇게 또 오백, 오백 회 공연을 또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서 되게 영광이고요. 어, 앞으로 천 회까지 더픽션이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은 오, 오백 회까지만 하고 이제
저는 천 회 할 때 제가 그레이헌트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어, 알겠습니다.
네, 노리겠습니다.
아, 파이팅입니다.
네. <laughs>
우리 병초 배우님.
예, 어, 저는 오천 회까지는 해야, 네, 네, 네.
아, 역시 멘트가 다르죠. 네.
저는 그때쯤이면 이제 경찰국장 정도 돼가지고, 어, 이렇게 작가님이랑 비슷한 예, 동년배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아, 이렇게 뭐 차를 마시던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오천 회 정도까지는 또 열심히 해볼 생각이니까 저희 오백 회가 어, 오천 회가 될 수 있는 그런 날까지 더픽션이 꼭 계속됐으면 좋겠고요.
어. 아. 아.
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오백 회를 맞이해 본 적이 있어요? 공연 하면서?
어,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오백 회.
저도 그러니까 오백 회를 했던 적은 있겠죠. 오백 번 넘게 뭐 했던 공연이 있겠죠.
어.
근데 그 오백 회를 하는 건, 예, 이렇게 하는 건, 예, 예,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딱, 딱 우리가 딱 오백 회를 공연을 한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뭔가 좀 뜻깊어요. 그냥 이벤트가 아니라 그냥 되게, 물론
오백 회?
준형이와 저는 작년에부터 시작했고 우리 경초는 오늘, 아 오늘이래.
아.
올해. <laughs> 올해.
어쩐지 떨리더라.
<laughs> 올해. 그 저희가 막 그 초연부터 쭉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뭔가 역사와 함께한, 더픽션 역사와 함께한 그런 기분이 들고, 어, 좀 뜻깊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러셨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 중에 진짜 오백 번 보신 분 없으시겠죠?
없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런 예, 오백 번 <laughs> 다 볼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시면 글쎄요, 뭐 재벌, 준재벌 정도 되시면 그래서 야, 아닌가? 오백 번이면 얼마예요, 그러면?
오백 번? 오백 번이면
여튼, 여튼 좋은 공연인 거예요. 오백 회를 맞이했다는 건, 그죠? 그래서 저희도 하면서 아까 여기 써 있었지만 위로받거든요. 공연하면서 제가 계속 하는 얘기인데 여러분들도 좀 위로받지 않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래서, 어, 한 공연이 올라가고 오백 회 공연을 한다는 게 정말 쉬-, 이게 제 내가 했던 말이네. 그대로 써있네. 그렇지.
와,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어, 안 봤어요? 어, 안 봤어. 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오백 회가 하는 거 쉽지 않은데 다 우리 관객 여러분들과 저희가 또 다 같이 함께 감동받았다. 뭐 여러분들 덕분이다. 뭐 그런 내용이 써 있어요. 아, 그리고 저희 공연이 이제 삼 주밖에 안 남았어요.
아,
아, 보내주시는 사랑과 애정어린 관심, 원동력을 삼아서 삼월 구일 마지막 공연까지 저희가 쭉 달려볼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이렇게 밑에 있는 오백 개 풍선과 함께 저희 포토타임 짧게 진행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볼까요?
네. 네.
자, 우선 가운데,
가운데.
저 위에 볼까요? 이제 왼쪽을 볼까요?
오백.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좀 볼까요? 가운데 한번 더. 네. 됐어요? 어, 이게 금색이 다 보이네, 그지?
어, 그러네.
어, 핸드폰에 다.
어, 이, 이거예요, 이거? 어, 이거네?
어, 이거야, 이거. 어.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뭐 하고, 막 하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저요? 어, 오늘도 이렇게 극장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네, 어, 귀가하시는 길 안전하시길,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없습니다. 오케이.
네, 그럼 여러분, 어, 오늘도 감사했고 앞으로도 부탁드려요. 네, 그러면 인사하고 저희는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음악이 너무 슬픈 거 아니에요?
가자. 아, 들고 나가. 이걸 안 갖고 왔다.
또 나가야 돼요?
어, 저거 안 갖고 왔다.